15해 만에 열리게 된 조선 시조 자랑. 도주한 역적들은 여전히 날뛰고 있으며 나라의 안위는 더욱 위협받고 있다. 이로써 주어진 운명을 거스르는 것이 얼마나 큰 화를 불러일으키는지 잘 알게 됐을 터. 이제 시조에 대한 엄격한 통제와 강화된 처벌로 나라의 기강을 바로 세우려 한다. 전하, 문제가 있겠사옵니까?
궁궐에 벌레가 꼬여! 웬일인고 봤더니 임금이 승하고 꼬인 벌레더라. 그중 제일 가는 놈이 어린 임금 울린다네.
어명을 어긴 이놈이 누울 자리를 찾아왔구나. 잡아들여라.
잠깐! 내 저자에게 마지막으로 물을 것이 있다. 방금 그 시조를 읊은 연유가 무엇이냐?
한 해 꼬박 키운 곡식을 다 뺏기는 것, 이것이 우리의 운명입니다. 원치 않는 전쟁에 끌려나가 팔다리가 잘려 희생돼가는 것, 이것이 우리의 운명입니다. 백성들을 위한 일들이 악질이 되는 것, 이것이 나의 운명입니까? 내 이름 홍단, 역적의 아들, 유일한 가족, 아버지를 잃었네. 백성들 모두 힘들어하네. 그들의 아들의 아들도 계속 고통받네. 이것이 우리의 운명인가? 이것이 우리의 숙명인가? 정녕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정녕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왜 운명은 스스로 만들 수 없는가? 그저 남들이 살라는 대로 살아야 하나? 날개를 펼쳐라 세상을 자유롭게 살아갈 권리를 외쳐라. 정해진 운명은 없어. 왜 숙명은 내 앞을 가로막는가? 그저 그 앞에 굴복해 빌빌거려야 하나? 하늘을 날아 세상을 내려다봐 자유를 누려라. 거부할 순간은 지금.
감히 여기가 어딘 줄 알고 그 건방진 혀를 함부로 놀려대는가? 세상 물정 모르는 어리석은 녀석, 진정 나라를 위한 일이 뭔질 모르지. 스스로 특별하다 느껴지겠지만 무책임한 행동의 대가는 죽음뿐. 생각해봐, 이놈들이 진정 백성들을 위한 일을 한 것인지. 거짓과 선동으로 나라를 망하게 할 역병 같은 존재인지. 정해진 운명을 받아들여라.
왜 운명은 스스로 만들 수 없는가?
거부하려 하지 마, 변하지 않아.
새빨간 거짓말 이제 그 말에 속지 않아.
네 놈들 운명은 더러운 역적, 그 입을 닥쳐라 역적의 아들.
왜 사람이 사람답게 살지 못하게 하나? 이렇게 사는 건 산 게 아냐.
결국 네 아비처럼 홀로 개죽음을 당하는구나. 뭐더라느냐? 저놈을 당장 끌어내지 않고.
이리 오너라! 어허이, 그 신성한 노름판에서 뭐하는 짓들이고? 조선 시조자랑 결선! 그만 내 오늘 죽는다 캐도 예. 마 여기서 놀다 갈라꾸 예. 그러니 두 눈 똑띠 뜨고 잘들 보소. 여 돌아온 골빈당에 그절 쉬고 들어간다.
모두 팔을 거두어라! 내 그대들에게 약조한 바가 있으니 그대들의 마지막 시절을 드릴 것이다.
이것은 나의 신조! 아우들이 위험에 처했을 때 반드시 돌아온다. 진이가 도와주었다. 자, 이제 우리 진짜 조선을 외쳐보자.
이것이 우리의 운명인가? 이것이 우리의 숙명인가? 정녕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정녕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당신 조선의 시조대 반석, 아버지 돈으로 앉았잖아 돈 방석. 그 돈으로 만들어진 가짜 조잡한 시조꾼 임금까지 조종하니 젠장 불길한 징족은 세금을 착취하고 자기 군사를 꾸려 그럴싸한 잔치로 모든 두 눈을 가려 비리로 만든 자리 비밀로 물려주네. 비리한 그 자들이 바로 일리네. 15년 전 내 아비의 자리를 빼앗고 권력을 손에 쥐고 나라를 주무르네. 달콤한 그 말들이 대신들을 녹이고 따끔한 그 두 손이 백성들을 찌르네. 천년만년 누리고자 했는가? 천년만년 누리고자 했는가? 그것이 당신의 운명인가? 그것이 조선의 운명인가?
대판서, 이 모든 게 사실인가?
전하, 저 간악한 자들의 말을 귀담아 듣지 마시옵소서.
부정할 수 없는 저 증언들은 대체 무언가?
제가 지금까지 한 모든 일들은 바로 이 나라를 위한 일이었습니다. 힘이 없어 나라를 지키지 못한다면 이 모든 게 다 무슨 소용이란 말입니까?
내 아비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고 백성들의 자유를 빼앗은 것도 이 나라를 위한 일들이요. 여기 있는 부채가 증거가 되고 여기 만백성이 모두가 증인이 될 것이오.
이놈! 어느 안전이라고 감히 거짓을 고하느냐? 못 들었느냐? 당장 끌어내!
전하! 이것은 선대왕 천하를 암살하려 송홍국 태광과 대신들이 공모한 밀서이옵니다. 부디 증자를 확인하시어 이에 관련된 대신들을 벌하시고 만백성들의 진실된 소리를 들어주시옵소서.
당장 그것을 이리로 가져오라. 당장!
닥쳐! 모두 닥치지 못했다!
이게 뭐하는 짓인가 대판서!
시조 따위로 나라를 지킬 수 있을 것 같나? 그런 유약한 생각이 바로 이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이다. 너희는 짐승만도 못한 것들이여. 이제 이 칼로 이 나라를 바로 잡을 것이다.
그만하세요. 다 끝났어요.
짐.
이제 그 짐을 내려놓으세요, 아버지.
당신의 그 칼이 우리 목숨을 빼앗을 수 있어도 우리 외침은 빼앗을 수 없소.
여봐라! 당장 저자에게 역적의 낙인을 찍어 이 성 밖으로 내쫓아라! 평생 그 죄를 마주하고 살게 하라!
새로운 세상 이것이 우리의 운명인가? 이것이 조선의 운명인가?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왜 우리 조선이 부끄러워야만 하나? 정녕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 후손들에게 당당히 물려줄 나라 누구나 꿈꾸지 않겠는가? 간절한 소망은 이루어지리. 꿈꾸던 내일이 찾아오네. 외쳐.